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녕코 이루고야 마는 하나님의 방법인 미리 하라에 대한 귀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앞날의 할 일과 앞날의 때를 두고 미리 해야 승리하고 성공하고 희망의 때를 맞고 하나님도 주도 맞게 됩니다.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시고 때에 맞춰서 정녕코 행하여 뜻을 이루십니다. 새벽 한 시에 일찍 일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리 할 일을 해야 됩니다. 새벽 한 시에 일어나기 위해 미리 할 일은 바로 전날 일찍 자는 것입니다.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도 미리 할 일을 하면서 준비해 놔야 됩니다. 계절이 미리 겹쳐서 오지 않습니까? 봄이 끝나기 전에 미리 여름이 겹쳐서 오지요. 하나님이 보내신다는 메시아도 미리 와서 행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역사도 미리 진행이 됩니다. 가령 이천 년이 되면 신랑과 신부가 결혼한다고 예언했다 합시다. 그러면 이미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전에 신랑과 신부가 태어나서 성장하고 이천 년대에 맞춰서 나타나야 됩니다. 이와 같이 새 역사도 그러했습니다. 하나님은 미리 구원자가 태어나게 하시고 배우며 성장하고 연단받게 하십니다. 미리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내년에 결혼식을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올해부터 집을 장만하고 미리 준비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개인, 민족, 세계, 역사의 일을 하실 때 미리 준비하고 시작하십니다. 미리 하지 않으면 기다리는 자와 하나님의 역사를 맞지 못합니다. 미리 하지 않으면 그날과 그때를 맞지 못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예수님도 미리 준비하지 않은 자들은 시대의 잠을 자다가 주를 맞지 못했습니다. 신약의 새 말씀, 진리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미리 준비하고 깨어 있던 자들만 당세의 주를 맞고 구원받고 살았습니다. 이 시대도 그러합니다. 미리 하지 않으면 새 역사가 와서도 시대의 눈이 안 떠져서 절대 새 역사를 맞지 못합니다. 미리 하지 않으니 정한 때를 맞춰서 행하지 못합니다. 시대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미리 준비한 자들만 주를 맞고 앞으로 올 그때도 미리 준비한 자들만 제대로 맞게 됩니다. 시대의 말씀을 알고 미리 해야 그날과 그때를 맞게 됩니다.
시대의 말씀을 알고 미리 해야 기다리던 자를 맞게 됩니다. 시대의 말씀을 알고 미리 해야 성공하고 승리합니다. 만사의 모든 것들은 미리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미리 안 하면 될 것도 안 되고 실패합니다. 미리 하면 안 될 것도 되고 성공합니다. 이렇게 미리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 미터 경주를 한다고 합시다. 미리 출발할 준비를 했다가 출발하라는 신호음이 들리면 제 시간에 딱 출발해야 됩니다. 이것은 승패가 좌우될 만큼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실력이 있는 자라도 미리 연습을 해놓지 않으면 경주를 할 때 자기 기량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유능한 자라도 미리 하는 자에게는 패합니다. 그렇죠? 미리 하면 어린아이라도 세계에서 최고로 빨리 달리는 선수를 이깁니다. 미리 하는 것이 이같이 운명을 좌우합니다. 전쟁 때도 미리 선수를 친 자가 성공하지 않습니까? 미리 하면 시간의 승리를 하니 성공하게 됩니다. 미리 하면 쉽습니다. 미리 하면 할 수 있습니다. 먼 길을 갈 때도 미리 떠나면 여유 있고 힘들지 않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하게 됩니다. 신앙생활도 최대한 어릴 때 미리 해야 됩니다. 커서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자꾸 자기 경험과 육성으로 가기 때문에 힘듭니다. 어리면 주의 말씀이 쑥 잘 들어가고 자기 경험이나 주관이 많이 쌓이지 않은 상태라서 보다 주의 생각이 잘 들어갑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도 보세요. 다 커서 하면 늦습니다. 어릴 때부터 미리 해야 됩니다. 행사도 예배도 모임도 그 어떤 일도 미리 안 하면 불가능합니다. 행사 전에 미리 사회 준비, 미리 예술제 준비, 미리 갖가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큰 일일수록 미리 해야 됩니다. 건강도 병이 나기 전에 미리 챙겨야 됩니다. 미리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야 됩니다. 암이 생겼어도 미리 검진해서 찾아내기만 하면 거의 살지 않습니까? 특히 신앙인들은 병이 생기면 기도해서 나으려고만 합니다.
그러다가 병원에 늦게 가서 병을 키우지 않습니까? 물론 기도도 해야 되지만 기도만 하면 안 됩니다. 기도도 하고 병원에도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지혜를 주시어서 의학이 발전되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의사를 쓰고 치료해 주십니다. 그래야 가장 쉽게 고쳐지기 때문입니다. 약을 써도 병원에 가도 역시 하나님의 손이 함께 가서 치료해 줍니다. 아픈 것도 어떤 일도 기도해서 되기만을 막연히 기다립니다. 그렇게만 하다가는 병으로 죽기도 하고 하는 일이 안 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뺏기기도 합니다. 배고픈데 기도만 한다고 여러분 배부릅니까? 먹어야 해결됩니다. 이를 깨닫고 자기 할 일을 하나님께 미루지 말고 본인이 미리부터 해야 됩니다. 자기 할 일을 미루면 실패할 일만 남고 병치레를 미루면 죽는 길만 남습니다. 기도도 하면서 미리 할 일도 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미리하라 일 탄 말씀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 탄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